한 장에 삼십육 원인 노란색 종이와 한 장에 삼십 원인 흰색 종이가 있습니다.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노란색 종이를 몇 장 사면 남는 돈이 없고 같은 장수만큼 흰색 종이를 사면 삼십 원이 남습니다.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은 얼마입니까? 라고 했는데요. 자, 지금 노란색 종이는요. 노란색 종이는 한 장에 삼십육 원이고 그 다음 흰색 종이는 한 장에 삼십 원입니다. 그죠? 자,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얘를 몇 장 사면 남는 돈이 없대요. 그럼 삼십육 원짜리 몇 장, 만약에 이걸 네모장이라고 한다면 이때 남는 돈이 없다라고 했다면 이것이 바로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 그대로가 되겠죠. 그럼 같은 장수만큼 흰색 종이를 사면 삼십 원이 남는다고 합니다. 그럼 보세요. 흰색 종이는 한 장에 삼십 원인데 같은 장수라고 했으니까 네모장을 사면 삼십 원이 남는다라고 그랬어요. 그럼 종이를 사는데 필요한, 어, 드는 돈에다가 남은 돈까지 합했을 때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? 그럼 여기에서 삼십을 더하면 이것이 바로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삼십육 곱하기 몇과 삼십 곱하기 몇 더하기 삼십이 같다라는 거잖아요. 그쵸? 둘 다 식으로 표현됐지만 모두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이니까요. 따라서 삼십육 곱하기 몇과 삼십 곱하기 몇 더하기 삼십이 같다라는 식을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잘 보세요. 곱셈은 우리가 덧셈으로 바꿔줄 수 있는데 삼십육 곱하기 몇, 네모는 네모 곱하기 삼십육이기도 하죠. 해서 이것은 네모가 몇 개가? 네모가 삼십육 개가 더해진 거랑 같고요. 그리고 여기서는 네모가 몇 개가? 삼십 개가 더해진 거랑 같습니다. 그럼 네모가 삼십육 개 더해진 거는 네모가 삼십 개 더해진 거다가 거기에다가 삼십을 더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 삼십이라는 거는 결국 네모가 몇 개랑 같아요. 그렇죠. 여섯 개랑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네모를 여섯 번 더하는 거는 네모 곱하기 육이 삼십이구나. 그럼 네모는 삼십 나누기 육을 통해서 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아, 노란색 종이를 몇 권, 몇 장, 이제 다섯 장 샀구나. 그 다음 흰색 종이를 다섯 장 사면 삼십 원이 남는구나. 둘 중에 어떤 계산을 해도 결과는 똑같겠죠? 삼십육 곱하기 오를 해보자고요. 오, 육에 삼십, 오, 삼, 십오니까 백팔십. 자, 여기도 삼십 곱하기 오를 하면 백오십이기 때문에 여기다 삼십을 더하면 백팔십. 같은 거 확인했죠? 따라서 인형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백팔십 원이다 라는 걸 계산할 수 있습니다.